대박. 아, 손 시려. 맛있는 냄새나. 열정이지? 밟을까 말까, 밟을까 말까. 대박. 헐. 어. 보이시나요? 이 눈 실화요? 우와, 미쳤어. 아니, 이거 봐봐요. 와, 미쳤다, 미쳤어. 두께도 미치고 엄청 쌓였어. 와, 진짜 미쳤다. 이렇게 진짜 눈 쌓인 거 너무 오랜만이다. 차들이 완전, 우와! 아, 손 시려. 눈 엄청 왔어요.
안내 말씀드립니다. 열차 내에서 음식물을 드시면 안 됩니다. 마스크는 입구
감사합니다. 여기입니다. 대장 식사 음료 가능합니다.
듀고기 파니니 세트 하나랑.
맛있는 냄새나.
나 마스크를 벗어야 나는 것 같아. 아, 나 마스크 쓰면 안 나.
나 이제 128기가다. 네, 넉넉하게 찍을 수 있어.
막상 넉넉하다고 생각하잖아? 근데 찍다 보면 부족하다고 한다.
응. 근데 벌써 아이클라우드가 다 찼대.
다시 지우면 돼.
응?
아이클라우드인 건 지우면 돼.
지우고 있어.
응.
갤럭시가 뭘 알아?
나 아이패드 유저였어.
<laughs> 음. 근데 스프 먹으니까 따뜻하다.
이렇게 먹는 거야?
음. 진짜 항상 먹을 땐 더럽게 먹는.
그러면 거기 갖다 떨어진다.
응?
물 떨어져.
여기 있습니다. 네?
3-79 4-
여기가 스팟이라는 입장. 엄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몰라. 이거 혹시 내 여자친구가 지금 전주 살아서 거기까지 이제 가져갈 건데 혹시 뭐 그냥 집에 실온에 그냥 놔둬도 상관없을까요?
네. 네. 아니요, 냉장 보관.
냉장
오빠 일로 와봐.
우리 집 가서 냉장고에다 놔야 돼.
열정이지? 아, 추워. <laughs>
저기도 또 딱 보니까 아파트 짓게 생겼다. 저기 땅.
아씨, 찢었어. 아, 봉지 찍기 싫었는데. 이쁘게 뜯고 싶은데. 국물 깝니다. 이건 우유랑 산딸기. 맛있을 것 같은데? 색깔 너무 어. 그죠? 화질 쩔 엄마.
응? 대박이야. 아까부터 찍지?
아니야.
가까이 해서 지금 어머 누가 이렇게
음.